왔다! 왔다! 왔어!
안녕하세요, 문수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수인이가 딸리네. 쟤도 딸리네.
바보라 그래가지고. 쟤는 왜 이렇게 잘생겼지? 앞에 지났어 지금. 저기서 리바운드 하고 여기 주는 거죠. 여기 주는
가운데니까 뛰면 되는 거죠.
너 알았어?
네, 정확히 이해했습니다.
정확히? 진짜야?
아, 그럼요. 네.
확실해?
네. 내가
뛰어! 뛰어!
문수인 시작합니다. 자, 출발합니다. 문수인 안 가나요?
저는 이제 한 명이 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이제 출발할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아우, 당황했어요. 룰을 잘 숙지 못해갖고.
하나, 둘, 셋.
<laughs> 나 이거 못하겠어.
여보세요. 거기 누구 없어.
문수인 자유투.
아!
들어갔습니다.
지났어요, 지.
는 그냥 이렇게 해도 돼.
바보된 느낌이야.
그지? <laughs> 정신병 걸릴 것 같아. 나 원래 안 그러는데. <laughs> 애교를 보여주세요. 좀 애교가 없습니다. 이거 보여드려요? 미쳤어. 아니. 또 긴장된다, 또 긴장돼. 아.
날아다닐 수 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하고 <laughs> 좀 애교가 없습니다. 사랑해요. 생일 축하해요. 사랑해.
끝났습니다. 네네.
한잔해 한잔해. 아, 뭐 하냐고. 아, 뭐야. 너 때문에 나갈 타락했잖아. 왔다! 왔다! 왔어!
자, 10초!
왔어! 100만 원 왔다!
10초!
자, 가자!
0!
가자!
아, 한승기!
아, 떨어졌어. 애교 어떻게 하는 거지? 안 돼, 가지 마. 너가 행복하면 나도 행복해. 너무 배고파. 저 갈게요. 바이바이.